숫자 6이라는 틀 안에 갇힌 역사, 그 뒤에 숨겨진 일곱 번째 남자의 이야기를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우리가 교과서에서 배운 사육신, 성삼문, 박팽년, 하위지, 이개, 유성원, 유응부, 이 여섯 이름은 너무나 익숙해서 마치 진리처럼 느껴지지 않으셨나요? 하지만 조선왕조실록이라는 정사의 기록을 펼쳐보면 거기엔 우리가 미처 알지 못했던 한 남자의 이름이 선명하게 새겨져 있었습니다. 바로 백촌 김문기. 그는 왜 수백 년 동안 역사의 그림자 속에 머물러야 했을까요? 구독과 좋아요로 시작합니다. 1456년 음력 6월, 조선의 하늘 아래 피비린내가 진동했습니다. 단종을 몰아내고 왕위를 찬탈한 세조, 그리고 그에 맞서 어린 임금을 되돌려 놓으려던 충신들의 거사가 무참히 실패로 돌아간 날이었습니다. 이 사건은 훗날 단종복위운동 혹은 병자사화라 불리게 되었고, 여기서 목숨을 잃은 신하들은 사육신이라는 이름으로 역사에 기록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6기라는 숫자, 정말 정확한 것이었을까요? 사육신이라는 명칭이 처음 등장한 것은 남효온이라는 선비가 쓴 육신전이라는 글에서였습니다. 남효온은 성종 때의 문인으로 단종과 충신들에 대한 동정 여론이 조심스럽게 퍼지던 시기에 이 기록을 남겼습니다. 그는 박팽년, 성삼문, 이개, 하위지, 유성원, 유응부 이렇게 6명의 이름을 적었고, 이것이 후대의 사육신의 정설처럼 굳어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남효온은 사건 당시 3살이었습니다. 그가 참고한 자료는 무엇이었고 그의 선정 기준은 과연 완벽했을까요? 조선왕조실록, 그 중에서도 세조실록을 펼쳐보면 상황은 조금 달라집니다. 세조 2년 6월의 기록에는 단종복위 모의에 가담한 핵심 인물들의 이름이 나열되어 있는데, 거기엔 성삼문, 박팽년, 이개, 유성원, 하위지와 함께 김문기라는 이름이 분명히 등장합니다. 그런데 흥미롭게도 남효온의 육신전에 있는 유응부의 이름은 이 핵심 명단에서 보이지 않습니다. 정사치 행시부의 기록과 문학적 기록이 서로 다른 지점, 바로 이곳에서 수백 년에 걸친 논쟁의 씨앗이 뿌려졌습니다. 김문기라는 인물을 이해하려면 먼저 그의 이력을 들여다봐야 합니다. 그는 1399년 충청도 옥천에서 태어났고 1426년 세종 8년에 문과에 급제하여 관직에 올랐습니다.
예문광엄열, 사간원좌 헌납을 거쳐 함길도도진무라는 군사요직을 맡았고 이후 병조참의 형조참판을 역임했습니다. 그리고 세조가 왕위를 찬탈한 1455년 그는 공조판서 겸 삼군도진무라는 막중한 직책에 있었습니다. 공조판서는 오늘날의 건설교통부 장관에 해당하는 고위직이었고 삼군도진무는 군사를 총괄하는 사령관급 직책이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단종복위운동의 실체에 한 발짝 더 다가가게 됩니다. 이 거사는 단순히 선비들이 붓을 들고 상소를 올린 문인들의 반발이 아니었습니다. 명나라 사신을 맞이하는 연회 자리에서 세조를 제거하고 단종을 복위시키려 한 치밀한 군사작전이었습니다. 누군가는 궁궐 내부에서 기회를 엿보고 누군가는 밖에서 군사를 움직여야 했습니다. 성삼문과 박팽년이 안에서 명분을 세우고 신호를 기다릴 때 실제로 칼을 쥐고 병력을 지휘할 인물이 필요했습니다. 그 역할을 맡은 사람이 바로 김문기였던 것이지요. 삼군도진무라는 직책의 무게를 생각해 보십시오. 조선 초기 군사체계에서 삼군은 의흥삼군부의 핵심 전력이었고 그 총책임자가 바로 도진무였습니다. 김문기는 이 자리에서 군사를 동원하고 거사 당일 세조의 호위 세력을 제압할 실질적인 힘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다시 말해 사육신 사건은 문신들만의 낭만적인 저항이 아니라 문무가 합작한 본격적인 쿠데타 시도였고 그 군사적 핵심에 김문기가 있었습니다. 이런 인물이 어떻게 육신의 명단에서 빠질 수 있었을까요? 거사는 밀고로 인해 허망하게 무너졌습니다. 김질과 정창손이 계획을 세조에게 고해 바쳤고 연루자들은 속속 체포되어 잔혹한 국문을 받게 되었습니다. 세조실록에는 이때의 신문 과정이 비교적 상세히 기록되어 있는데 여기서 김문기의 태도가 눈에 띕니다. 실록은 김문기가 불복 부후했다고 적고 있습니다. 불복이란 아무리 고문을 해도 자백하지 않고 입을 다물었다는 뜻입니다. 다른 연루자들이 심한 고문 끝에 이름을 대기 시작할 때 김문기만은 끝까지 침묵을 지켰습니다. 이 침묵이 의미하는 바는 무엇일까요? 단순히 고통을 견딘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거사의 전모를 가장 깊이 알고 있는 핵심 인물이었기에 그의 입에서 나올 수 있는 정보는 다른 누구보다 치명적이었을 것입니다. 김문기의 침묵은 아직 밝혀지지 않은 동조자들을 보호하고 더 이상의 연좌를 막으려는 마지막 방어선이었습니다.
그것은 단종에 대한 충성의 완결이자 동지들에 대한 의리의 증거였습니다. 죽음을 앞둔 자리에서 그는 말로써가 아니라 침묵으로써 자신의 신념을 증명했던 것이지요. 세조는 김문기의 재능을 아까워했다고 전해집니다. 함길도에서 여진족을 상대로 전공을 세웠고 성을 쌓고 둔전을 설치하는 실무 능력도 탁월했던 인물이었습니다. 세조가 전향을 권유했다는 기록도 일부 전해지지만 김문기는 이를 단호히 거절했습니다. 1456년 음력 6월 8일 그는 군기감 앞에서 다른 충신들과 함께 처형당했습니다. 그의 나이 57세. 그는 지키려 했던 어린 임금을 끝내 되돌려 놓지 못한 채 세상을 떠났습니다. 하지만 그의 죽음은 끝이 아니라 긴 망각의 시작이었습니다. 김문기가 역사에서 소외된 데에는 복합적인 이유가 있었습니다. 남효온이 육신전을 쓸 때 그는 주로 집현전 출신 문신들의 초점을 맞추었습니다. 성삼문, 박팽년, 이개, 하위지, 유성원은 모두 집현전 학사 출신이었고 유응부는 무인으로서 상징적으로 포함되었습니다. 반면 김문기는 집현전과는 다른 경력을 쌓은 실무 관료이자 군인이었습니다. 문학적 전통에서 그의 자리는 상대적으로 좁았던 것이지요. 숫자 6이 주는 균형감과 상징성, 그리고 기록자의 선택이 한 인물의 역사적 위치를 바꿔놓았습니다. 세월이 흘러 조선 후기, 왕실은 단종에 대한 재평가를 시작했습니다. 숙종대에 이르러 단종이 복위되고 사육신에 대한 공식적인 복권이 이루어졌습니다. 1691년 숙종 17년 국가는 육신을 공인하고 복관시켰습니다. 하지만 김문기의 복권은 그보다 40년이나 늦은 1731년 영조 7년에야 이루어졌습니다. 그의 구대손 김정구가 끈질기게 신원을 요청한 끝에 겨우 얻어낸 결과였습니다. 왜 그는 사육신과 함께 복권되지 못했을까요? 이미 사육신이라는 명칭이 너무나 굳어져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1778년 정조 2년 김문기에게는 충의 종이라는 시호가 내려졌습니다. 충성스럽고 굳세다는 뜻이었습니다. 그리고 1791년 정조 15년 조정은 어정배식록을 편찬하면서 단종에게 충성을 바친 신하들을 체계적으로 정리했습니다. 이때 김문기는 민신, 조극관과 함께 삼중신, 싼종첸으로 선정되었습니다.
중신이란 판서급 고위 관료를 뜻하는 것으로 사육신과는 별도의 범주로 그의 충절을 인정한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사육신이라는 이름 안에 그의 자리는 없었습니다. 시간이 더 흘러 1977년 역사는 드디어 김문기에게 정당한 자리를 마련해주기 시작했습니다. 국사편찬위원회는 사육신 문제를 규명하기 위한 특별위원회를 구성했고 세조실록을 비롯한 여러 사료를 면밀히 검토했습니다. 여기서 핵심 쟁점이 드러났습니다. 세조실록에는 단종복위 모의의 핵심 인물로 김문기가 기록되어 있는데 남효온의 육신전에는 김문기 대신 유응부가 들어가 있었던 것이지요. 정사와 야사의 명단이 서로 달랐던 겁니다. 김문기 후손 측과 일부 학자들은 강력히 주장했습니다. 실록이 정사인데 정사에는 유응부가 아니라 김문기가 핵심 인물로 기록되어 있지 않으냐고요. 남효온은 사건 당시 태어나지도 않았던 후대 사람이고 그가 쓴 육신전은 어디까지나 문학적 기록이니 정사인 실록을 따라야 한다는 논리였습니다. 그래서 유응부를 빼고 김문기를 넣어야 한다고 주장한 것이지요. 반면 유응부 후손 측과 다른 학자들은 격렬히 반발했습니다. 수백 년간 유응부를 사육신으로 인정해 왔는데 갑자기 빼는 것은 부당하다고요. 여기서 상식적인 의문이 떠오르지 않으십니까? 굳이 한 명을 빼고 한 명을 넣을 게 아니라 그냥 둘 다 인정하면 되는 것 아닌가요? 사육신이 아니라 사칠신, C, 치첸이라고 부르면 간단히 해결될 문제 아니었을까요? 하지만 문제는 사육신이라는 명칭 자체에 있었습니다. 숫자 6이 이름에 박혀 있다 보니 7명을 넣으면 명칭 자체가 맞지 않게 되는 거였습니다. 수백 년간 굳어진 6기라는 숫자가 역사적 진실보다 더 강력한 힘을 발휘하고 있었던 것이지요. 결국 1977년 국사편찬위원회는 절충안을 택했습니다. 유응부를 빼지 않고 김문기도 사육신의 한 사람으로 현창 액센장 한다는 결의를 만장일치로 채택한 것입니다. 521년이라는 세월이 지나서야 김문기의 이름이 공식적으로 인정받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명칭을 사칠신으로 바꾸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에게는 묘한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이름은 여전히 사육신인데 실제로 인정받는 인물은 7명이 된 것이지요. 노량진에 있는 사육신 묘역을 방문해 보신 분들은 아실 것입니다. 그곳에는 6기가 아닌 7기의 무덤이 있습니다. 원래 이곳에는 박팽년, 성삼문, 유응부, 이계사기의 실제 무덤만 존재했습니다.
1977년 선격화 사업 때 하위지, 유성원의 가묘지하모와 함께 김문기의 가묘가 새로이 조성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육신 묘역에는 7기의 무덤이 나란히 서 있습니다. 사육신인데 7개의 무덤이라니, 이 숫자의 어긋남 자체가 역사의 복잡함을 말해주고 있는 것 아닐까요? 김문기의 삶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요? 그는 자신의 이름이 역사에 남을지 아닐지 알 수 없는 상황에서도 신념을 지켰습니다. 누가 알아주든 알아주지 않든 그것은 그에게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고문대 위에서 그가 지킨 침묵은 명예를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자기 자신과의 약속, 어린 임금에 대한 의리, 그리고 동지들에 대한 마지막 배려였습니다. 세상이 그를 기억하지 않더라도 그는 스스로 떳떳한 길을 선택했습니다. 어쩌면 진짜 중요한 것은 사육신이냐, 사칠신이냐의 명칭 논쟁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숫자에 집착하다 보면 정작 그 숫자 안에 담긴 사람들의 진정성을 놓치게 되니까요. 김문기든 유응부든 그들은 모두 자신의 신념을 위해 목숨을 바친 사람들이었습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그들이 몇 번째였느냐가 아니라 그들이 무엇을 위해 죽음을 택했느냐가 아닐까요? 백촌 김문기 선생은 1399년에 태어나 1456년에 생을 마감했습니다. 그의 삶은 57년이었지만 그가 역사의 제자리를 찾기까지는 521년이라는 세월이 필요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 그의 이름을 처음 들으신 분도 계실 것이고, 알고는 있었지만 자세한 이야기는 몰랐던 분도 계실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제 우리가 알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역사는 과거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현재의 우리가 어떻게 기억하느냐에 따라 계속해서 다시 쓰여지는 것이니까요. 오늘 백촌 김문기 선생의 이야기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숫자 뒤에 가려진 진실, 역사의 틈새에서 빛나는 의로운 영혼들을 앞으로도 계속 찾아뵙겠습니다. 영상이 의미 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반만년 한국사였습니다.